안녕하세요. 이공이일 의성 송년 콘서트를 함께하고 있는 이찬원 신인선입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우리 싱싱 팬클럽 여러분이 찬원이랑 같이 공연을 한다니까 굉장히 부러워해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내 공연 보는 것보다 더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선생님 새해 인사 겸 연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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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네. 네, 어, 이천이십일 년도 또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한 해 보내셨을 텐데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어, 범띠의 해인 만큼 어떤 호랑이의 좋은 기운을 받으셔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음, 저 호랑이죠. 네, 그렇죠. 네, 제가 또 장민 호랑나비잖아요. 또 호랑이 띠 호랑이 또 있잖아요.
네네네네.
얼마 전에 호랑나비 형 민호 형도 만나고 왔는데 찬원이가 나는 그게 좋아요.
네네네. 네네.
막내인데 형 같아. 네, 우리 그 약간 우리 요거 때리는 멤버 중에서 좀 약간 막내이기도 한데 여러 예, 여러 명 있잖아요.
아, 아, 요거 때리는 멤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근데 막내이면 형 같지만 여러분들 어, 계속 귀엽게 잘 봐주시고 저 인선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그리고 우리 찬또 오늘 여러분 많이 왔어요.
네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어, 네네.
찬또배기를 사랑하는 찬원이 팬들.
어, 네네네. 저희 팬분들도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버스 대절해서 오셨는데 부러워요.
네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찬원 신인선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이공이이 안녕.
<laughs>